안녕하세요. 오늘 아침 일찍부터 이런 복장을 하고 있는 이유는 오늘은 친구들과 마늘 따기 알바를 갑니다.
아, 힘들다.
아, 그럼 그거는 명, 그거 차 갖고 가갖고 명
올리는 건데. 올린 거라고? 이제 옆에 거 싹 이렇게
가볼까 얘. 아, 감사합니다.
또, 또 항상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 잘 끝나면 말로 빼야 되고.
네. 됐어요.
마, 내가 하는 거 빨리 빼주고만.
예, 갑시다.
나는 딱 와요. 빼고.
네.
또 빼가지고 착 난다.
네.
나고 나.
비닐로 벗기고.
빼고, 저, 저 넘어가고 이렇게 주워가지고.
일단은 정리해놓고.
이렇게 주워가지고. 한번 털어가지고. 요거로 갖다가, 무담설. 좀 크게 벗어야 돼.
여러분들 일 처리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이 비닐을 잡아서 쭈르륵 빼면 이렇게 마늘들이 나와요. 이런 마늘들을 하나씩 잡아서 이 텁니다. 그리고 이렇게 놔두면 끝. 언제 다 하죠 이거?
알지? 그거는 먹는 기다.
아, 그래요?
응.
이 차이가 뭐예요 근데?
이거, 이거, 이거 몰랑몰랑한다.
아,
아니, 안 든 거 똘, 똘뱅하고 아래 없다, 이게 똘뱅하고.
아, 네네네, 오케이. 와, 따, 이 보임이십니까 이거 이거?
마늘밭에 마늘 한 포대기 꼬물꼬물
변정우 떴네.
너무나 많네. 마늘 뽑다가
인데 한 두 줄 하면 되겠지?
팔딱팔딱
인당 그 정도 나오겠는데?
마늘 밭됐네. 따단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.
네가 직접 노동요 불러야 돼, 예빈.
여러분, 마늘 많이 드십시오. 갈릭이 몸에 좋답니다.
마늘 먹고 인간 되자.
갈릭. 이 마늘들을 한꺼번에 모아서 잡으니까 무슨 생각 드는 줄 아나?
뭔 생각?
부자가 된. 우와. 어젯밤에 난 네가 싫어졌어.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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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,
딴따단. 어젯밤에 난 네가 미워졌어.
짠, 짠, 짠.
딴따단. 빙글빙글 돌아가는 불빛들을 바라보며
카메라 어디 있는데? 카메라 저 있나?
롤러코스터. 아, 다 했다. 여러분들 오늘 이 마늘 어떠십니까 이거? 자, 저희는 이 여섯 줄을 끝냈지만 오른쪽 여섯 줄이 더 남았다는 거. 하... 네.
당신 될것 같은데.
다 모아서 묶어야 됩니다. 반 묶으면 어떻게 하는데? 일단 이걸 세우고 이 노끈을 하나 뽑아줍니다. 그리고 노끈으로 허리를 두른 다음에 이렇게 한번 묶어주고, 그 다음에 반묶음으로 얘를 한번 이렇게 해주면 짠, 완성. 옮겨줍니다.
가능하면 좀 규칙적으로 이렇게 치는 게 좋아요.
하, 이제 새 라인 남겨놓고 저희는 이제 점심 먹으러 갑니다.
이 바크.
어? 강 느낄 줄 알았는데 강은 아니야. 아, 저 있네.
있긴 있네. 벌써 있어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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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.
아, 시원해. 살기 위한 몸부림들.
야, 야, 손 씻고, 손 씻고.
예예.
어, 얼굴 실어봐.
집에 구멍 있네 생각해보니까.
이게 뭐
또 이게 뭐나?
화이팅 화이팅.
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
자, 다시 일하러 갑니다.
아, 손 대지 마라. 엉덩이로는 버틸만한데.
뜨끈뜨끈하노.
난 이제 마늘의 맛자만 들어도 토가 날 것 같네 아주. 네.
니 그 앞에 가려서 하나도 안 보인다. <laughs> 존나 웃겨.
야, 이거 잠깐만.
만세.
이야! 와, 뛸 힘도 있다.
음,
아.
아, 이렇게 알바가 끝났고요. 어, 저희는 오전 여섯 시에 출발해서 아마 일곱 시부터 일을 시작했습니다. 일곱 시부터 일을 시작해서 어, 열두 시까지 일하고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는 점심시간, 점심은 따로 사주고요. 그 다음에 한 시부터 또 세 시까지 일했어요. 총 일곱 시간 일했고, 일곱 시간 일해서 어, 칠만 원을 받았습니다. 근데 진짜 힘들어요. 만약에 또 누군가가 알바를 하라고 한다, 그럼 전 안 할 것 같아요. 왜냐면 너무너무 힘듭니다. 아, 시급 만 원 치고 너무너무 힘들고, 날씨도 덥고, 옷은 옷대로 다 더러워지고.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. 안녕.